형님들, 누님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대한민국을 위해 수고해 주심을 감사 인사드립니다. 삼 차 신경통은 얼굴에 있는 삼 차 신경이 자극되거나 손상되면서 발생하는 만성 통증 질환입니다. 삼 차 신경은 얼굴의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으로 이 신경이 자극되면 얼굴에 극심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주요 증상으로 얼굴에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극심한 통증이 있는데 이 통증은 전기 충격이나 타는 듯한 느낌으로 묘사되며 보통 얼굴의 한쪽에만 나타납니다. 통증은 몇 초에서 몇 분 정도 지속되며 하루에 여러 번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특정 자극에 의해 발생하기도 하는데 씹기, 말하기, 얼굴을 만지는 등의 자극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삼 차 신경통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다음과 같은 요인이 관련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삼 차 신경을 압박하는 혈관이 있을 때 발생할 수 있으며 외상이나 수술, 특정 질환에 의해 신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발성 경화증이나 뇌종양 같은 신경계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삼 차 신경통의 치료는 약물 치료와 수술을 들 수 있는데 약물 치료는 항경련제나 항우울제 등이 사용됩니다. 수술로는 신경감압술, 신경절제술 등의 수술적 방법으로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기타 치료 방법으로는 방사선 치료나 신경차단술 등의 비침습적 방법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오늘 확실한 한약 처방을 공개합니다. 삼 차 신경통 한약 치료법입니다. 청웅 삼십 그램, 백지 팔 그램, 백개자 십 그램, 백작 십 그램, 향부 십 그램, 웅리인 십 그램, 시호 십 그램, 감초 오 그램을 두 번 달여 한 곳에 섞어 식후에 따뜻하게 하여 복용합니다. 연속으로 육 일간 복용하세요. 그리고 병의 기간에 따라 보통 육 일에서 십팔 일 치료하면 치유가 됩니다.
본 영상의 질병에 관한 치료 자료나 처방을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에 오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. 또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이 비의료인으로 더 많은 자가치료법이나 민간요법, 민간약초 활용법을 원하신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로 오십시오. 만약 의료인이시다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고급 침술 기술과 이미 임상으로 증명된 명의 비법, 명의 비방 처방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이나 경영하고 있는 한의원 대박을 원하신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에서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